로맨! 굉장하다! 진짜보다. 장부야, 집이 부서질지도 모르지만 퀀텀 펀치를 사용해도 괜찮겠니? 나도 불이 날지도 모르지만 액션 빔을 사용해도 되겠지? 액션 빔! 펀치! 액션 빔이 안 통해! 퀀텀 펀치도... <laughs> 어? 어? 내 차례인 것같 부탁해, 해 g 불이리왕왕 어디 한번 h i 보시지. e t t y worry, tell up. So, what do you want? Tome position. 이다 작전 타임. 인정한다. 조말조말 조말조말 조말조말. 뭐시? 안돼. 이제 그 수밖에 없다고. <laughs> 할수 없지 뭐. 나도 어떻게든 해볼게. Grammar. 난 언제든지 자소이야. 그런데 뭐 하는 거지? <laughs> <해 먹을 수 Hassiness> <laughs> 거지? 이멍청한돼지뭐이길 있어? 죄송합 <랄> 오. <제거. 랄> 하고, 하러가아 려고, 로 지금. 맞추고. 아, 려가나 죽였는데? 야하 려고, 하 려고, 하 려고, 하 려고, 라가